아, 추, 왜 이렇게 축축 처지 힘이?
아, 피곤해서 그래.
아, 씨.
잠 제대로 못 자서.
짜증나네. 아, 한 번밖에 안 깼는데.
아, 어제?
어.
문제가 있네.
아씨, 큰일 났다. 빠 때리고 있네.
아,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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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인상이 good.
형 저한테 공 안 오게 해주세요.
아.
아, 지성이 형 까비. 안 다치게 안 다치게. 아, 진짜 까비. 자신 있게 자신 있게. 에이 진짜. 간다 간다 간다.
겹친다 겹친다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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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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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어이 구수비. 이런 거야. 그렇지.
나이스. 아, 위도 나이스. 해결 나이스.
이거 할게 내가 지금 하고 있어. 아니, 아니,
나 한번 보, 근데 보고
해결해 해결해 해결해봐. 해결해봐.
마무리.
야!
붙어줘야지.
아! 미아 괜찮아. 미아 괜찮아. 미아 괜찮아. 나이스 나이스. 기회 만들고 있어.
안 끌어도 돼. 자신 있게.
왼수라.
됐어.
아, 하루 차이에요?
어, 하루 차이.
그러면 두 번 그 셔츠 끝내는 투표야 맡겨야겠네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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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이거 나가. 나 아까 점수가 안 맞아서 골인 줄 알았어. <laughs> 그런 적이 없으니까.
민용이 내가 맡을 테니까 나머지 다 알아서 민용이만 나.
아, 마지막 아쉽다 좀. 되게 빡셌어. 공수가 계속 엄청 무슨 공수가 되게 빨랐어.
맞아. 아, 진짜 힘들어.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뛰어요. 어우, 재밌어.
어지군!
아,
야, 안 보고 주냐. 와, 지금은 안 보고 주잖아.
아, 골대로 가! 골대로 가! 골대로 가!
어, 윤성이 good! Nice! 윤성이 good!
윤성구.
십삼 분이야.
아니, 십 분.
십삼 분.
십삼 분이라고?
십삼 분.
아니요, 바뀌었잖아.
오십일
오십일 분?
멍청이.
아, 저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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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십삼 분 했는데?
아, 이 지난 경기?
이 전 거.
누가?
너 재성이한테 십삼 분이라고 했는데.
아니야, 십 분이야.
아, 진짜? 바뀌었어?
응.
야, 십 분으로 바뀌었어?
아니 아니.
이거 공표가 된 거야?
아니 지상 지상.
그래?
어, 어. 말만 있었어.
그러게 시간이 너무 조금 남는데 그럼?
아 지상 소리.
그럼 열두 시 끊겨, 끊어버려.
아 이거를. 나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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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만. 전진해 전진해. 인사 인사. 윤상이 빈다 윤상이 빈다. 아이고.
나이스. 아, 인사이 good.
이게 해가 없는데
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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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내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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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 민용아 내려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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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와.
가보는데 십 분이다.
골대 줘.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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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뒤 그렇지.
하나를 해결하고 너무 오래 밖에 놔두고 이 승 이 패잖아.
빨리 빨리 하자 빨리 하자 빨리 하자. 우리 받아줘 아무도 없어.
아예 무승부로 말하면 일단
더 나가 더 나가 더 나가 벌려줘. 더 나가 마지막에 더 나가. 에이 대석. 앞으로 가 앞으로 가.
아쉬워.
이거 천천히 아, 천천히.
Nice 민용 good.
제주 좋으시고.
너, 너 이렇게 둘이랑 완전히 안 나왔다.
직진 빨리 안 해도 돼. 천천히 달리면서.
열심히 했는데 안 됐어. 진짜 적었다니까.
Nice.
형 그거 한번 더 내려와.
우와, 뭐야?
냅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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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냅둬.
해결해야 돼. 제이는 해결해.
제이 냅둬 제이 냅둬. 빼지 마.
오. 나이스 나이스 범수 나이스. 해결 나이스.
왼발 너무
좋아 좋아.
롱킥 한번 가자 롱킥. 또 다쳤다.
아, 미용 good.
나와 나와.
Nice 상희.
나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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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쭉. 민용이 나와. 민용이 체인지 민용 민용 체인지. 우리 팀 빨라. 어디 어디. 괜찮아? 생겼어?
형이 일, 이 학년, 이 학년 만점인 거잖아. 그러니까 애기 점수 이런 거 십일 점 이 아니라 구 점 만점인 거면은 이거 일 등이 스스로
그런 거 없어. 어, 어. 아,
잘 안 쉬려?
너무 많아.
어, 괜찮아. 근데 너는 애기 점은 그거에 만점이 될 수가 있어. 애기가 없는데.
아니, 아니죠. 걔네 형이랑 똑같은 구 점 만점 되는 거야.
올라가, 제가 자꾸 올라가, 제가 자꾸 올라가, 제가 자꾸 올라가도 돼.
사십 대 일이었어.
어, 그럼
너무 거기 라인 거기 거기 자리만 지켜.
어,
많이 뛰지 마.
사십 대 일인데 그 사십 대 일에서 뭐 서울고주야 뭐 항상 아닌 거 빼고 뭐 빼고 만점 아닌 거 빼고 하면은 사실 뭐 십 대 일, 뭐 십몇 대 일 이럴 거 아니야.
범수 뭐 해도 되니까. 거기 거기 이 미터만 이 미터만 이 미터. 확실히 확실히.
어! 우당탕 우당탕! 나이스! 그래 good!
아 이건 아니지. 야 오해하지 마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잘 보라고 안 된다.
아 이거 좀 이상한데.
저희 마지막이에요?
근데
마지막이에요?
마지막 경기. 저는 저기 제삼
일단 해봐. 어차피 없어. 아, 나 이래도 정말
지금 저 살고 있는 게
나 주면
가다. 할머니 할아버지 없어.
아 미안 형 미안 미안.
지상이 민호 민호 민호.
아 sorry sorry sorry.
밑줄.
아이고! 미안 미안 미안.
승우 승우.
까비 까비.
인상 더 얘기해줘. 인상 더 얘기해줘. 던져 던져 던져. 던져. 온다.
범수.
온다 온다.
그래서 막 어디 지금
여기 막 원수 원래 평소에 삼승 사승 시킨다.
지금 이승했나?
우승 했어. 우리는
막 이거 뭐지? 너 하나 너 하나 전남 어 근데 어 위치가 너무
뭐 어울리가 그거 지금 어, 메모리얼 파크 쪽 위치가 그 장례식 아, 그 장례식이라기보다 그 무덤 무덤들하고 사람들이 메모리얼 파크 쪽이요.
음
근데 분양가가 충격이 얼마나 맞아.
내가 일 등 하려면은 우리가
팔십이억 안 돼, 이러면 안 돼.
오.
우리랑 우리는 그냥
와.
근데
선배.
지거나 아 지지만 않으면
지하철 나오는 것도 너무 빡세.
근데 이제 마지막에 다 이겨.
한 명 나오는데 이상
근데 지금 만약에 우리가 이걸로 끝나잖아?
맞아.
그러면은 원래 십일 점 차이였는데 다시 그 육 점 차이로 좁혀지고.
본인들은 부모님들은 똑같이 지금 자가 있으면 못 들어.
그러니까
근데 그게 내가 볼때 못 나가 나도.
그래갖고 엄마 아빠가 그냥 거기다 넣고 만약에 되면은 지금 사는 집을 너네가
어, 너무 많이 늘었던데? 어떻게 그렇게 젖들리는데 축구를 하냐?
부모님이 그 친구 출신인데.
살고 여자친구가 약간
그렇게 젖들리면 못할 텐데.
아우 그러니까 아니 내가 볼 때 저게 쩔뚝거리면서 뛰는데
쩔뚝거리면서 했다며.
근데 제가 신축 살아보니까 왜 세지 못하냐.
그 아유 나갔어야지.
서로 지극히 부모님이 사시면서
그래, 그게 더 노는 거야, 아마. 나 어떻게 참 나는 크게
이래서 더 좋아.
주차장에 이거 막 부모하고 비교하면 쳐다봐가지고 지하철 있잖아요.
꺾이면은 못하는데.
뒤에 간다!
너무 계속.
그래도 일단
까비 까비.
바로 바로 바로.
아 뭔가 이상한데. 뭔가 냄새나.
에이 진수! 진수!
되면
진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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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수.
저 이번 겨울 남은 한 번
아 쉽게 가자 쉽게 가자.
근데도 여기
승훈아 너 힘들면 바꿔야 돼.
근데 저 십삼만 원?
야 형님 없으면 없으면
겨울에 십팔만 원?
쉽게 가자.
간다 간다.
엘피지 엘피지.
아!
쉽게 살아야 돼.
야 급한 거 없어. 야 급한 거 없어. 하지 마 그런 거. 아, 그거 왜 하는 거야?
<laughs> 야, 돈영이는 막지 마야 뭐야.
어이없네 진짜.
아 웃겨.
나이스 컷.
아니야, 물 때까지. 왜냐면 이래 살고 있는데 아는 사람이 없어. 그러니까 형들이랑 뭐 술 한잔 할 만한 사람이 없어.
검사.
하려면
누가 먹어?
미래 근데
간다 뒤 간다.
와. 와.
됐어. 와 나이스.
엄마야 찍었어?
어 찍었어.
저 사진 찍었어.
지상이가 넣지.
미안해 미안해 나 때문에.
주영아 이거 십삼 분 일이지?
이거 어 십삼 분.
근데 겨울에는 진짜 멋있어. 왜냐면은
지금 일 분 반 남았어요.
한 번 못 올라가서 다 거기 차 버리고 왔어.
오.
어, 아, 나 언제인지 알아. 어, 그지. 태전동 거기 위에 다 우리도 우리는 아예 못 올라가고. 근데 그때 이후로
지금 시간은 열두 시예요. 그때는 근데 거기뿐만 아니라 분당 맞아 맞아 버리고 왔어 집에.
맞아 맞아.
여기 두 명이야. 여기 두 명이야.
어 그러네.
해결 다시 올라. 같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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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같이. 지금 혼자.
호습이다.
그렇게 밀리면 형 걱정이 생기는 거예요. 남이 남이.
저기한테 니 모여야 되는데 막 이런 스트레스.
이럴 때 이게 안방이거든?
어,
거기 커튼 난 뒤에 산에 개울 있고.
여름에 좋겠다.
벌레 엄청 많아.
아, 근데 불 켜면은 좋지. 아, 근데 형 방충망이 다 바뀌고 거기도 다 막았는데 여름에 벌레가 들어와.
벌레 벌레 미쳤어. 벌레가 방충망 밑에 창문 밖에 안 들어와.
홍성이가 홍성이가.
근데 방충망에서 그냥 다 죽어서 거기 있고 창문.
밑에 있지. 어.
어, 야, 어마어마해.
걔는 어떻게 들어오냐?
와.
이게
와,
근데 벌레들이 엄청 다 무서워. 근데 이게 다 내려놨는데
막공이야!
진짜 웃기다니까.
막공 막공 막공.
아, 이제 다 이제.
모기도 모기도 별로 없어.
아,
모기들이 사람을 공격 안 하는 거야.
아, 진짜.